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시카고 지역 살렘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9월 6일 월요일 맞아서 기쁨의 언덕 묵상 시간으로 함께 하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오늘 저희들이 함께 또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자기가 아들처럼 생각한 디모데에게 이제 보낸 그런 서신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에게 복음의 저희들의 삶의 본질이 복음인 것을 깨닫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사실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해되는 세력이 많이 있죠. 유혹도 있고 또 특별히 이단 어떤 그런 공격도 있고 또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갈등도 있고, 그렇지만 그런 것에 흔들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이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부끄러워한다는 그 말이 좀 자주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8절에 이렇게 나오죠. 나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믿는 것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라고 얘기합니다. 디모데에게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감옥이 지금 갇혀있는 상황인데 갇혀있는 이런 상황이 된 것, 또 이렇게 고난을 받고 이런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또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사도 바울 자신이 이 복음을 전하면서 또 이렇게 된 것을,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합니다. 또 1장에서 계속해서 보게 되면 이제 사도 바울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니까 이 사도 바울 곁에 있다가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떠난 이유가 또 이제 부끄러워서, 사도 바울을 부끄러워해서 떠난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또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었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은 사도 바울이 사슬에 묶이고 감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계속 자기 곁에서 자기를 도와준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부끄러워하며 이제 떠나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복음을 부끄러워한다, 또 갇혀있는 바울을 부끄러워한다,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요. 글쎄, 이 고난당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을 부끄러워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한번 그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이제 50 중반 이렇게 넘어섰는데요. 그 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자녀들에게, 제가 아이가 넷인데, 이 아이들에게 목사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제가 이렇게 부끄러움 없이 했습니다. 야, 목사 이거 참 좋은 거다. 그러니까 목사가 한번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품고 있고 또 어린아이들한테 또 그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저희 아이들이 다 커서 이제 막내만 대학교에 있고 다 성장해서 짭짭고 결혼한 아이도 있고 그런데, 이 목사가 되라는 말을 좀 이렇게 쉽게 못 하겠더라고요. 이렇게 50 중반이 넘어서 보니까 제가 집도 절도 없죠. 뭐 목사니까 절이 없는 건 당연하지만, 뭐 집도 없고, 사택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이 잡을 잡는데 보니까 이 아빠보다 뭐 더 많은 돈을 버는 그런 잡을 잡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조금 부끄러워지더라고요. 아이들에게 너희도 가난하지만 이 목사에 한번 해봐라, 이 가난한 목사일을 한번 해봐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내가 지금 고난을 받고 있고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까 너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고난을 받으라, 자랑스럽게 고난을 받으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그는 복음의 능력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을 패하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드러내는 것이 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저희에게 드러내고 또 주는 것이, 또 사람들에게 그것을 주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죠. 생명력이 있는 이 복음이기 때문에 사람으로 하여금 절망과 그 실망 가운데서 다시 일어서게 하고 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고 또 죽음을 이기고 저희들 묶고 있는 이 죄의 사슬을 끊고 영원한 생명길로 들어서게 하는 것이 이 복음이기에 이 복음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어떤 힘든 어렵고 그런 고난이 함께 올지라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복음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다. 그러니 자랑스럽게 여기고 이것과 함께하는 고난도 함께 기쁨으로 받으라는 그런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복음을 혹시 부끄러워하지는 않으십니까? 제가 저희 아버지를 좀 이렇게 부끄러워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자녀들이 또 아버지와의 그 자녀들의 관계가 또 참 묘하지 않습니까? 저희 아버님을 가만히 보니까 뭐 그렇게 또 인생에 성공하신 것 같지도 않고, 저희 아버님이 장로님이시긴 한데 또 교회에서 장로님 또 사역을 또 이렇게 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지도 않고, 제가 하루는 생각을 해보니까, 목회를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있는 교회에서 참 저를 어렵고 힘들게 하는 그런 장로님이 한 분 계셨는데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저희 아버님이랑 너무 닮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우리 아버님도 참 목회자를 힘들게 하는 장로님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버님을 좀 이렇게 부끄럽게 여긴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저희 아버님이 저희 교회를 이제 좀 다니신 적이 있으셨는데, 그때 한 번은 제가 이제 아버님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한 좀 오랫동안 좀 아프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픈 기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겨내시고 다시 또 교회를 나오게 되셨는데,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아버님께 그 예배 시간에 대표 기도를 한번 부탁드렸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대표 기도를 하실 때, 전에도 그러셨는데, 그때도 그러시더라고요. 그 단위에 올라오실 때 신발을 벗고 올라오세요. 옛날 분들의 그 버릇인 것 같은데요. 이 단이 거룩하다고 그래서 신발을 벗고 이렇게 올라오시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뵀죠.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하면서, 아, 저게 저희 아버님의 신앙이시구나. 참 또 거룩함을, 그리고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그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신 그 아버님의 그 마음과 신앙을 제가 고스란히 이렇게 그 모습 속에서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제 아버님을 제가 다시 또 존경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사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의 겉모습은 어떻게 보면 세상과 세상이 이렇게 비교해 볼 때 겉모습은 이렇게 잘난 것 없고 또 부끄러울 수도 있고 뭐 그럴 수가 있지만 저희들 가운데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참 이 연약한 이 그릇에 담겨진 이 보배인데요. 이 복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참으로 부끄러워할 것이 없다는 그런 생각을 그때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독생자를 저희들 위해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놀라운 구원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 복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희들은 부끄러워할 것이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삶이 인생의 바닥을 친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고, 때로는 감옥에 갇힌 것 같은 그런 절망 속에 그런 절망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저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내가 내 자신을 볼 때도 어느 때는 참 불쌍하고 또 부끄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절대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그 놀라운 영원한 복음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세상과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참으로 그 은혜가 주는 능력 가운데 인생에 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복음을 지니고 사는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 하루도 또 힘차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처하기도 하고 부끄러운 저희들의 모습을 보기도 하지만 주님, 그런 가운데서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주어진 참으로 놀라운 복음을 지니고 또 그 복음 가운데 그 복음의 능력으로 그 복음을 덧입어서 또 그 복음을 전하며 나누며 살도록 부름을 받은 저희들, 참으로 주님, 이 세상에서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사랑과 은혜를 자랑스럽게 드러내며 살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부끄러움을 십자가에서 다 걷어가 주신 주님, 주님께서 참으로 그 놀라운 하늘의 영광스러움으로 저희들을 덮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저희들의 믿음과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자랑스럽게 또 힘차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